네, 안녕하세요. 네, 방금 소개받은 김태구 목사입니다. 인천에서 목회하고 있고요. 교회 이름은 꿈꾸는 초대교회입니다. 본부에서 훈련받고 있고 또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또 조장으로도 섬길 수 있는 은혜를 주셨는데요. 이렇게 귀한 자리에 제가 오늘 이렇게 간증자로 또 하나님의 은혜를 나눌 수 있는 <clears throat> 은혜와 복을 주신 먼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리고요. 그리고 또 우리 저를 또 이번 4회째 이렇게 저를 또 세워주신, 지목해 세워주신 우리 이주영 사무총장 이주영 목사님께 감사의 마음을 드리고, 또 이 큰 마당을, 이런 귀한 마당을 만들어주신 우리 대표 목사님께 또 감사의 마음을 또 올려드립니다. 마음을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제가 혹시라도 누군가에게 지금 이제 현장에 와 계신 분들이 계시고 또 이제 유튜브로 이렇게 아마 참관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혹시라도 누군가에게 이렇게 마음의 어떤 상함을 드리지 않으려고 이렇게 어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제가 <laughs> 섰습니다. 여러분 간증들을 많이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 간증한다는 거, 은혜를 나눈다는 게 참 복되고 소중한 거죠. 그런데 자칫 누군가에게 또 상함을 줄 수 있고 또 누군가에게 또 이렇게 또 부정적인 이미지를 또 남길 수 있는 게 있기 때문에 굉장히 제가 조심스럽습니다. 그래서 또 저에게 주어진 시간 안에서 은혜를 나누고 싶어서요. 저렇게 좀 원고를 좀 준비하고 왔는데요. 그냥 원고 중심으로 이렇게 이 시간 저희 할당된 시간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일부는 이제 구원데이 페스티벌이 교회 유익과 성장에 끼친 영향에 대해서 간략하게 나누고 싶고요. 2부는 구원데이 페스티벌이 하야통삼에 끼친 영향에 대해서 간략하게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세상에는 빼빼로데이, 또 삼겹살데이 이런 용어들이 있죠. 장사꾼들이 영업을 목적으로 만든 날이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 기독교에 구원데이가 있다는 것은 아주 매우 고무적인 일이다, 이렇게 저는 이렇게 믿습니다. 우리나라 기독교 130년 사이에 없었던, 그리고 대형교회 목사님들도 창안해내지 못했던 이것을 우리 성령님께서 대표 목사님에게 또 영감을 주셔서 이렇게 좋은 우리 기독교 문화를 창출해 내었다라고 저는 믿습니다. 앞으로 우리 기독유엔에 더 많은 교회들이 참여하여서 우리 구원데이가 한국교회 안에 정착되어서 더 많은 기독교 문화를 만드는데 우리 예심선교회가 또 우리 구원데이가 마중물 역할을 하는 그런 좋은 기회가 되기를 개인적으로 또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대표 목사님께서 1년 365일 중에 어느 한 날을 정하여 구원데이 행사를 하지만 실상 그리스도 안에서 매일매일이 구원데이다 라고 하신 말씀에 전적으로 동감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도자에게는 매일매일이 구원데이 날이다, 이렇게 믿습니다. 자, 우리 중에는 구원데이라고 하는 명칭을 달지 않아도 스스로 자신에게 동기부여를 하여서 매일매일 전도자의 길을 걷는 분들이 계시죠. 여러분, 우리가 학창시절을 다 보내왔는데요. 우리 학교 다닐 때 특별히 선생님이 지도하지 않아도 본인 스스로 공부의 소중함과 공부의 가치를 잘 알기 때문에 누가 지시하거나 명령하거나 간섭하지 않아도 스스로 알아서 공부하는 학생들이 소수가 있습니다. 또 반대로 선생님이나 누군가가 아무리 공부의 소중함을 가르치고 공부의 어떤 가치를 알려주고 또 소리를 질러서 때로는 회초리를 들고서 아무리 공부를 잘하게 하려고 해도 공부를 전혀 담을 쌓고 있는 학생들이 더러 있는 것처럼, 그와 같이 이렇게 우리 구원데이라는 명칭을 만들어서 동기부여를 해주면 자극을 받아서 더 열정적으로 전도하는 그런 분들이 계시다고 저는 믿어요. 네, 그게 누구냐면은 저 같은 사람이거든요. 제가 이제 거기에 속해 있는 사람이거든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아멘으로 동감해 주셔서. 네, 그러니까 예심선교회가 꼭 필요한 분들이 누굴까요? 동기부여가 필요한 바로 이 다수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우리 중에는 목회든 전도든 설교든 교육이든 참 잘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런 분들에게 우리 예심선교회는 정말 파라처치 역할을 잘하고 있다. 저는 이렇게 늘 생각하고 있습니다. 구원데이는 교회 성장 프로그램 또는 이벤트 등을 잘하지 못하는 저에게 큰 도움이 되고 있는데요. 첫째로는 정신적으로 또 심리적으로 동기부여를 굉장히 잘해 주었습니다. 둘째로는 하라는 대로 따라하면 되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무슨 뭐 창의력이 좋아가지고 제가 막 창의 이렇게 막 고안해내는, 없는 걸 막 만들어내는 그런 창의성이 있는 사람이 저는 좀 못 되기 때문에 이렇게 본부에서 뭔가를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보세요, 이렇게 보세요라고 그렇게 지도해 주는 것이 저한테는 굉장히 큰 유익함이 되었습니다. 거기다가 또 잘할 수 있도록 다양한 물품도 또 실비로 제공해 주었는데요. 그중에 대표적으로 배지죠, 배지. 저는 이 배지를 볼 때마다 아, 오늘이 구원의 날이지 하는 경각심을 가지고 매일 이렇게 전도에 임하고 있습니다. 넷째로 우리 대표 목사님께서 여러 가지 사역으로 바쁘셨기 때문에 지금은 안 계십니다만은 우리 부대표 김우선 목사님이 점검을 참 잘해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점검을 잘해주신 것이 또 구원데이 페스티벌을 잘할 수 있는 또 계기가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잘 되었습니다. 다섯째로 저에게 있어서 구원데이는 아멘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개교회에서 담임 목사님이 어떤 말씀을 하면 성도님들이 뭐 하죠? 아멘 하고 그러죠? 아멘 하면 그때부터 뭐가 시작되는 거죠? 그 담임 목사님이 선포하신 말씀이 이제 시행되는 거잖아요. 아멘이 떨어져야 성도님들이 아멘 하는 순간에 목사님의 어떤 의견이나 목사님의 어떤 메시지나 모든 것들이 시행되는 것처럼 그 같은 이치로 대표 목사님께서 코로나가 끝나면 우리 예심선교회에서 훈련받는 교회는 잘 될 겁니다 라고 강단에서 선포해 주셨습니다. 그때 제 기억으로는요, 제가 우리 본부에서 제일 크게 아멘했습니다. 제가 맨 앞에 앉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 맨 앞에서 제가 제일 큰 소리로 아멘 했거든요. 근데 그것을 시발점으로 해서 이제 저에게는, 저와 우리 교회에는 구원데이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네, 자, 지금부터 이제 구원데이 페스티벌이 저희 교회에 실질적으로 끼친 영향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 싶은데요. 지금 나누는 말씀은 4월과 5월에 두 달에 있었던 은혜와 축복입니다. 그러니까는 좀 굵직굵직한 것만 그냥 이렇게, 그러니까 자세한 걸 나누면은 너무나 또 많아서 저한테 할당된 시간 안에 제가 나눌 수 없기 때문에 그냥 이런 말씀은 나누면 참 좋겠다. 누군가에게는 은혜가 되고 누군가에게는 도전이 될 수 있겠다라고 하는 그런 내용들을 몇 가지를 간추려서 함께 준비를 해 보았습니다.
구원데이 기간 동안 가장 많이 사용한 전도 도구는 길거리 전도, 피켓 전도, 마스크 전도, 과자 전도, 젤리 전도, 명함 전도, 그리고 상가 전도가 다양하게 우리 사용되었고요. 그다음에 우리 예심 선교회에서 제작해 주신 영상 전도 편지가 아주 귀하게 사용이 되었습니다. 특별히 이것은 우리 이보검 사모가 상가 전도에서 만난 분들에게 굉장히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가 있습니다. 특히 그 저희를 사랑하시는 몇몇 분들이 그 원근 각지에서 전도용품들을 보내주셨는데요. 그분들의 이름을 이 시간 호명하진 않겠지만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의 마음을 드립니다. 네, 저희 교회는 해피처치가 참 많습니다. 여러분, 해피처치란 말 아시죠? 예, 현 우리 교회 나오진 않지만, 그런데 현 우리 교회 등록교회는 아니지만 바깥에서 이미 구역 예배라든가 성경 공부라든가 이런 것들이 이미 펼쳐지고 있는 그런 이제 교회를 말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 보면은 저희 교회 해피처치는 우리 모두 이보검 사모가 인도하고 있는데요. 저는 내 울타리 안에 들어온 양만이 주님이 나에게 주신 양이다. 이런 나는 그들에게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더 나아가 목숨을 다하여 목양한다. 저는 이런 목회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반면에 우리 이보검 사모는 울타리 밖에 있는 사람들도 잠재적으로 다 우리 교회 교인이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붙여주신 양이다. 이런 목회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이보검 사모는 이 해피처치가 굉장히 많은 거예요. 열심히 그 전도지 양육교재를 들고 가서 복음을 전하고 심방하고 상담하고 축복하고, 그래서 구원데이 기간 동안에 해피처치가 더욱더 활성화되는 그런 은혜와 축복을 받았습니다. 이보검 사모 해피처치를 조금 나눠본다면은요, 첫째는 미장원이 있습니다. 미장원, 거기에 가서 거기서 성경을 펴놓고 10단계 만화 전도지를 펴놓고 거기서 기독교 ABC 또 전도 편지 이 다양하게 거기서 직접 그 우리 교회 나오진 않고 있지만 거기서 성도님들을 잠정적 교회, 우리 교회 교인들을 거기서 양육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과일, 그리고 야채 가게, 그다음에 25시 편의점, 핸드폰 가게, 떡집, 김밥집, 식당, 그리고 놀이터. 애들이 많이 놀고 있는 놀이터 있죠. 거기에 그것이 이제 우리 교회 이보검 사모가 이끌고 인도하고 있는 해피처치인데요. 숫자로는 20명이 넘습니다. 그러니까 잠정적 교인들이 이렇게 지금 많이 있는 건데요.
구원데이 기간 동안에 저희 교회 물질 축복의 열매를 맺은 사례를 좀 나누고 싶은데요. 첫 번째 사례입니다. 자, 이보검 사모가 피켓을 들고 이 상점 저 상점을 다니면서 전도하고 있을 때 그것을 멀리서 본 어떤 교회 성도님이 있었어요. 근데 그 성도님이, 사모님, 저는 사모님을 보면 제가 부끄러워요. 그리고 사모님이 정말 대단하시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저도 사모님처럼 전도하는 사람이 되고 싶은데 잘 안 되네요. 그런데 제가 헌금을 좀 하고 싶어요. 그리고 제 동생한테도 전화했어요. 빨리 헌금하라고. <laughs> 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전도에 사용하시든 아니면 사모님이 필요한 곳에 마음껏 사용하세요 라면서 헌물을 보내주셨습니다. 두 번째 사례는요, 제가 서재에서 하야통삼을 준비하고 있었는데요. 전화가 왔습니다. 목사님, 지금 교회에 계신가요? 네, 누구신가요? 목사님을 찾아뵈려고 3번씩 교회 갔었어요. 그런데 못 만나서 이제 포기하려고 했었는데요. 그런데 어제 저녁에 저희 딸이 목사님이 전도하고 있다면서 명함을 가져다 주길래 거기에 전화번호를 있어서 전화를 드리는 겁니다. 금방 찾아뵙겠습니다 라고 전화 끊는데 한 10분 지난 뒤에 연세가 한 50대 후반, 중후반쯤으로 보이신 여성분이 들어오셨어요. 들어오셔서 목사님이 피켓을 들고 길거리 전도를 하고 계실 때 제가 여러 번 그 옆을 지나갔었습니다. 그때마다 돈이 생기면 저 목사님에게 헌금을 좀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여러 번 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돈이 들어오는 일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조금 가져왔습니다 하면서 헌금을 주셨는데요. 두둑한 <laughs> 예물이 들어 있었습니다. 이보검 사모가 세 번째 사례는요. 이보검 사모가 3년째 영상 전도 편지를 보내고 있는 분이 계세요. 그러니까 영상으로, 영상 전도 편지뿐만 아니라 그 전에 우리 예심에서 제작했던 그런 메시지들을 계속 이렇게 3년 동안 보내드리는 분이 계셨는데요. 그분이 최근에 답장이 오기를, 이제 조금 숨통이 좀 열려서 이제 좀 헌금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그냥 조금 11정금만 좀 보낼게요 그러면서 이제 통장에 보내주신 그런 사례가 세 번째 있었고요. 구원데이 페스티벌이 교회 성장에 좋은 영향을 끼친 사례입니다. 첫 번째 사례입니다. 5월 셋째 주, 지난달 5월 셋째 주일의 예배 시간에 한 40대로 보이는 남자가 들어오셨어요. 그리고 주일 헌금도 하고 말씀 듣는 자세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예배를 마친 뒤에 제가 질문하기를, 아니 이 주변에 교회들이, 큰 교회들이 참 많은데 어떻게 저희 교회에 들어올 생각을 하셨습니까? 제가 질문했거든요. 사실 저희 교회 주변에는 50m 위에 한 250명가량 나오시는 교회, 200m 아래, 저 예배당을 중심으로 해서 200m쯤 아래에 1000명 나오는 교회, 맞은편에 300, 400명 나오는 교회, 뒤편에 500명 나오는 교회, 그리고 저희 교회가 중간에 딱 이렇게 포진되어 있는 겁니다. 작은 교회가 이렇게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궁금하잖아요. 이렇게 큰 교회 250명, 1000명, 400명, 500명 나오는 교회들이 예배당이 쫙 준비되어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저희 교회에 들어오시게 되었습니까? 라고 질문했더니 그분이 이제 답변하시기를요, 며칠 전 목사님이 길거리 전도를 하실 때 저에게 전도를 하셨어요. 제가 교회 한번 들르겠습니다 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그 약속을 지키려고 왔습니다 라고 하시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제가 잠깐 자리를 비운 사이에 이보검 사모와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고 전화번호를 서로 교환하고, 또 주중에 우리 이보검 사모가 우리 예심에서 만들어준 영상 전도 편지를 매일 이렇게 보내드렸어요. 그리고 저희 교회는 매일 저녁에 모여서 하야통삼을 하고 있거든요. 요즘은 이제 아까 우리 모임에서 나눴던 것처럼 신명기가 이제 끝났잖아요. 이제 후속이 아직 안 나오고 있어서 저희 교회는 창세기를 지금 다시 반복해, 사도행전은 3번 했고 출애굽기 2번 이렇게 반복해서 여러 번 했는데요. 이번엔 지금 창세기를 지금 반복해 하고 있습니다. 하야통삼하고 있었는데요. 주중에 이분이 이제 주중에 퇴근을 하고 하면서 저희 교회 들어오신 거예요. 이제 예배당에 들어오신 거예요. 들어오셔서 이제 하야통삼반에 들어오셔갖고 이제 합치 은혜도 은혜 나누는 거를 들으시고 이제 경청을 하시고, 그리고 은혜 받고 그런 다음에 며칠 이렇게 하시더니 이보검 사모 핸드폰에 이런 문자가 왔대요. 이런 좋은 교회를 만나게 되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답장이 오고, 오늘 아침에도 이보검 사모 핸드폰으로 참 좋은 교회를 만나게 되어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렇게 오늘 아침에도 이보검 사모 핸드폰으로 문자가 왔다고 하네요. 그 이후에 계속 이제 저희 교회 정식으로 등록을 하고 이제 매주 3주째 벌써 4주째 한 달째 이렇게 나오고 계십니다. 두 번째 사례입니다. 구원데이 페스티벌이 교회 성장에 미친 영향. 두 번째 사례는 우리 저희 교회 예비신자 가운데 김 선생님이 계세요. 김 선생님. 이름, 성함을 제가 밝히지 않습니다. 이분은 길거리 전도에서 종종 만난 분이에요. 전도용품을 하나만 가져가지 않고 몇 개씩 달라는 분이에요. 건빵도 몇 개씩 달라고 그러고, 과자, 젤리, 마스크도 몇 개씩 달라고 그래요.
한 움큼 가져가요. 그러면 이거 갖다 뭐 하려고 그러냐면 나도 전도해 이러면서 이제 자기도 전도한다고. 근데 본인은 안 나와요. 또 본인은 교회 안 나오시고 안 다니시는 분인데 나도 내가 전도하고 있어 이러시면서 더 줘, 더 줘 이러면서 그냥 몇 개씩 가져가시는 그런 분인데요. 참, 예, 이보검 사모는 그게 그런 모습 이쁘게 보이셨는지 하여튼 뭐 달래는 대로 풍성하게 더 드리면 더 드렸지 인색하지는 않게 드리고 있어요. 그런데 구원데이 페스티벌이 이제 시작될 무렵에 이분이 오후 예배 나와, 오후 예배. 이보검 사모가 이제 자꾸 그러니까 물품을, 전도용품을 드리면서 예배 참석해야 된다고 그랬더니 이분이 오후 예배 참석, 오후. 그러더니 나중에는 이제 오후 예배 몇 번 참석하시더니 헌금 예물도 하시면서 이제 그리고 이제 무슨 마음이 드냐면 이제 곧 얼마 안 있으면은 오전 11시 오전 예배로 좀 옮겨오시겠구나. 이런 사례 한 가지 두 번째 사례가 있었고요. 세 번째 사례입니다. 이번 세 번째 사례는 주일학교 학생들이 여럿이 들어왔습니다. 제가 속해 있는 인천노회에 120개의 교회가 있는데요. 주일학교가 없는 교회가 50%가 넘는다고 합니다. 그런데 구원데이 기간 이전에는 저희 교회 집사님 딸이면서 초등학교 6학년인 한나하고 한나 친구인 하연이라는 아이, 두 아이가 있었거든요. 두 아이만 나오고 있었거든요. 근데 구원데이를 시작하면서 지금은 5명 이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들이 자기 형을 데려온다고 그러고 자기 친구를 더 많이 데려온다고 그러고 지금 그러면서 교회 주일학교가 굉장히 지금 활성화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주일학교 양육 교재로는 10단계 만화전도지, 그리고 기독교 ABC, 행복 내비게이션, 천국 내비게이션 이런 책들을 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제가 배드민턴을 주로 하기 때문에, 즐겨하기 때문에요. 학생들과 함께 토요일 오후하고 주일 오후에 배드민턴을 제가 놀이터에 가서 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전도판을 깔아놓죠. 그러면 이보검 사모가 슬그머니 와서 벤치에 앉아있는 아이들 있잖아요. 가서 1대1로 이제 전도를 합니다. 저는 이쪽 마당에서 배드민턴 코트에서 애들 데리고서 이렇게 배드민턴 하고 있으면 벤치에 앉아있는 남녀 애들 있잖아요. 그럼 다가가서 이제 예수님을 믿어야 되는 이유를 설명해주고 영접을 시키고 또 이제 준비해간 이제 과자, 음료수 이런 것들을 골고루 이렇게 나눠주고 이렇게 이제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지금 주일학교 해피처치가 굉장히 활성화되고 있는 그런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데요, 항상 좋은 일, 좋은 열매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4월 17일 제1차 구원데이 주일 때 주일에 15명의 예비신자가 왔습니다. 근데 그 후에 온다고 찰떡같이 약속해놓고 나서 오지 않는 사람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보검 사모는 울타리 밖에 있는 사람들도 잠재적으로 우리 교회 성도다 이런 믿음을 갖고 계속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있는데요. 어떤 사람은 3년째, 어떤 사람은 4년째, 어떤 사람은 5년째 정성을 들이고 공을 들여도 온다고만 약속을 해요. 그리고 막상 그날이 되면 안 와요. 온다고 찰떡같이 약속해놨어요. 그날 꼭 가겠습니다. 내가 이번 간다니까요. 아, 내가 이번에 꼭 간다니까요. 염려하지 마시라니까요. 약속한다니까요. 그리고 그날 안 와요. 그리고 당일날은 안 와요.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런 일이 반복되면서 이보검 사모가 마음의 병이 걸린 거예요. 이제 그 기대감이 상실감으로 바뀌어버리는 거예요. 이제 기대가 봉우리가 높으면은 골이 깊고 골이 깊으면 봉우리가 높은 것처럼 기대감이 컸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상실감도 굉장히 컸어요. 그래서 아내의 마음을 위로하고 보듬고 다시 용기와 믿음을 회복시켜 주어야만 했던 시간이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비로소 이제 제가 남편으로서 또 목사로서 아내의 그런 상한 마음, 낙심된 마음, 괴로운 마음을 만져줘야만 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시간도 보냈다는 거. 자, 이제 끝으로요. 2부 구원데이 페스티벌이 하야통삼에 끼친 영향, 하야통삼이 구원데이 페스티벌에 끼친 영향에 대해서 간략하게 나누고 마치려고 합니다. 저희 교회에서는 하야통삼을 할 때 구약 성경은 신명기 6장 6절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라고 하는 이 말씀이 이제 첫 번째 주축 기둥이고요. 신약 성경에서는 사도행전 20장 32절 지금 내가 여러분을 주와 및 그 은혜 말씀에 부탁하노니 그 말씀이 여러분을 능히 든든히 세우사. 사도 바울의 고별 설교였죠. 이 두 말씀이 솔로몬 성전에 세워진 입구에 세워진 두 기둥 야긴과 보아스처럼 이렇게 우리 교회, 저희 교회는 하야통삼을 지탱하는 정신적 또는 영적 기둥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대표 목사님께서 종종 언급하시는 말씀 중에 산토끼 잡으려다가 집토끼 놓친다, 이런 말씀들을 종종 하셨습니다. 이런 어록을 남기셨어요. 하야통삼이 처음 나온 게 약 2년 전입니다. 사도행전이었는데요. 그 당시 제가 성경 66권 가운데에서 사도행전을 맨 처음으로 발행한 것은 신의 한 수다. 자, 이런 내용을 한번 제가 강단에서 간증을 한 게 기억이 납니다. 구원데이 기간에도 저희 교회는 어느 특정한 날만 빼고 매일 모여서 하야통삼을 하였습니다. 하야통삼의 많은 장점 가운데 하나는, 장점 중에 또 하나 뭐냐면 집토끼에 집중하는 양육 프로그램이었어요. 집토끼를 집중적으로 양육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예, 저는 이제 어느 가정에 우리가 둘째 아이가 태어나면은 이제 어른들의 관심이 막 그 태어난 아이 쪽으로 기울어지잖아요.
그러면은 첫째 아이가 하지 않던 짓을 시작하죠. 왜냐하면은 동생한테 부모님의 관심과 사랑을 빼앗긴 것 같으니까 큰 아이가 문제아로 바뀌어버리는, 문제를 막 만들어낸, 일부러 막 똥 싸고 오줌 싸고 아빠 엄마한테 막 사랑받고 싶어서 아빠 엄마한테 막 매를 맞으면서도 일부러, 왜 그렇게 해야지만 동생한테 갔던 관심이 본인한테 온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일부러 똥 싸고 일부러 오줌을 싸고 혼나면서도, 혼난 걸 알면서도 일부러 똥을 싸고, 이런 일들이 벌어진 걸 우리가 종종 자녀를 키우면서 경험했던 일인데요. 이렇게 해서 이와 같이, 근데 성숙한 부모는 큰 애는 큰 애대로 사랑을 표현하고 둘째 애는 둘째 아이대로 사랑을 표현하죠. 그렇게 해서 어느 한쪽이 소외감을 느끼지 않도록 배려를 합니다. 그러나 부모님이 인품이 좀 미숙해서 자신의 사랑의 감정에 도취되어서 소외당하고 있는 자녀를 생각하지 못하는 경향이 있는 것처럼 때로 교회도 초신자, 새신자에게 집중하다 보면 기존 신자들이 소외감을 느끼게 되는 경향이 있다고 생각해 봅니다. 저희 교회에서는 하야통삼은 집토끼와 산토끼를 이렇게 모두 관심과 사랑을 표현하는데 균형을 잡아주는 좋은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우리 전도편지, 기독교 ABC, 행복 내비게이션, 천국 내비게이션, 인생 내비게이션 이런 책자는 이제 주로 이제 초신자나 새신자분들에게 더 집중해서 가르쳤고요. 예, 하야통삼을 통해서는 기존 신자들에게 집중함으로 인해서 누구도 소외감을 느끼지 않도록 배려를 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새신자도 얼마든지 하야통삼반에 들어와서 은혜와 도전을 받았던 것이죠. 자, 결론입니다. 끝 결론입니다. 저희 교회에서 하야통삼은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무식한 전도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풍성히 잘 아는 전도자로 세우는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대표 목사님 바로 코칭하시겠습니다.